몸이 돌아버리면 관성 때문에 더 많이 가버려요. 그럼 얘를 팔을 내렸을 때 일로 가요. 그럼 당연히 공 맞출 수가 없잖아요. 근데 우리가 어깨턴이 몸이 돌고 나서 어깨턴이 나오면은 팔을 내리면 여기에요, 여기. 그러니까 여기와 여기의 차이예요.
한 번만 더.
네. 몸이 돌고 지금 어깨 안 돌았죠?
어, 음,
어깨 안 돌았죠? 여기서 어깨를 돌려요.
음,
그럼 여기에요. 여기서 팔을 내리면 그대로 와요, 그대로. 근데 아버님처럼 어깨 턴이 만들어지고 몸이 돌려버리면 팔을 내렸을 때 여기가 돼버리니까 스윙 자체가 안 돼버리는 거예요. 그럼 이거를 아까 이 위치에 공을 맞출 수 있는 라인으로 내리기 위해서는 몸을 돌려야 얘가 일로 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되면 이미 뒷땅이 나버리니까 몸이 더 끌고 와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음,
그럼 몸은 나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이 타이밍이 안 맞아버리면은 결국에 top ball이 나거나 뒷땅만 나오고, 이 몸이 돌면서 손은 45도로 꺾여야 돼요.
몸이 돌면서 45도.
손은 45도로 꺾여야 돼요. 이게 그냥 기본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바디,
기본으로. 뭐 흉추 이런 거 다 없애버리고 그냥 이 손을 45도로 꺾으면서 몸이 돌면은 여기에요.
어, 몸이,
아직 어깨선 나오지도 않았어요.
음,
여기서 이 라인대로 이 클럽을 우측 1시 방향으로 팔을 보내주면은 이게 어깨턴이에요.
그게 어깨 턴.
그렇죠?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팔을 내려주면 그냥 공 쪽으로 온다는 거예요.
어깨,
아버님은 여기서 팔을 못 써요. 그러니까 어깨턴이 안 나와요.
어,
왜냐면은 여기서 이 왼쪽 어깨가 이만큼 와줘야 되는데, 그렇죠?
더 와줘야 되는데, 아,
그러면은 얘를 밀어내는 느낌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아버님은 얘를 올리는 느낌으로만, 그러니까 오른팔을 잡아 당기는 느낌으로만 백스윙을 해요. 몸을 지금 제가 이제 이 45도로 돌릴 때 이때 이제 흉추를 쓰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45도 꺾으면서 흉추 쓰는 느낌 있잖아요.
음,
그거를 같이 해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얘가 이렇게 나가야 되는 거죠.
음,
네, 아버님 그냥 가거든요.
이게 어깨 턴. 이렇게,
그렇죠. 그게 어깨턴이거든요. 그럼 그걸 하면서 몸을 돌려보세요.
이렇게
그러면서 몸을 돌려보세요.
돌리고.
그렇죠. 그럼 스윙이 만들어지잖아요.
돌리고 해, 그럼. 좀 더 힘내.
그렇죠.
돌리고.
어깨 턴. 그러니까 몸 돌고, 더 돌리고,
여기를 더 늘리세요. 더 늘리세요. 더 늘리세요. 지금 이게 지금 고무줄 늘리듯이 늘렸잖아요. 그럼 여기서 네, 이렇게 해놓고 그냥 팔 내리면서 돌면은 알아서 스윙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이 실접에 이만큼 해야 돼.
왜냐면은 고무줄 늘렸다가 놓으면은 풀리니까.
아, 이 고무줄, 이게 장력을,
그렇죠. 장력을 늘려야 돼요. 장력. 몸을 돌리면서 얘를 늘리세요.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그대로 턴.
그렇죠. 그날 돌 수 있는 데까지.
최대한 도는 걸로?
최대한, 어.
그날 돌 수 있는 데까지. 그날 늘어나는 데까지. 그걸 기준점을 잡아버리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메커니즘 만들겠죠.
근데
이런.
집에서 연습하면 힘드니까 자꾸 짜.
그렇죠. 이게 어느 날은 잘 늘어나시는데 어느 날은 아무잖아요.
머리 부대치겠어. 힘드니까 대충 치려고.
이렇게 가야 돼요.
어,
숨 빼시고 툭, 그렇죠. 그렇죠. 그럼 안 나가잖아요. 눈 돌고 왼쪽 어깨. 그렇죠.